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수노동조합의 교섭창구 단일화 절차, 이거는 크게 교섭요구 노조 확정 절차와 교섭대표 노조 확정 절차로 나누어지는데요. 이거에 관해서 관련된 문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가 있는데요. 근로자가 백 명이에요. 여기는 노조가 두 개가 있어요. A 노조는 칠십 명으로 조합원들이 있고요. B 노조의 조합원들은 삼십 명이에요. 그런데 A 노조가 회사에 대해서 교섭 요구를 해요. 단체 교섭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은 노동조합법에 의해서 회사는 A 노조가 교섭 요구를 했다는 사실을 칠 일 동안 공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칠 일, 이 칠 일의 기간 동안에 B 노조가 회사에 대해서 이 칠 일의 기간 내에 교섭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회사는 팔 일째 되는 날 교섭 요구 노동조합을 확정합니다. 여기서는 A가 교섭 요구를 했고 B가 또 교섭 요구를 했으니까 교섭 요구 노동조합은 A, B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확정한 다음에 공고를 오 일 동안 하게 됩니다. 이 공고 내용에는 이제 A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칠십 명이고 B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삼십 명이다, 뭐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교섭 요구 노동조합이 A, B로 확정됐으면 이 A, B 중에서 교섭 대표 노동조합을 결정을 해야 돼요. 이 결정 방법은 첫째는 자율입니다. A와 B가 상의해서 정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자율적으로 결정을 못하면 과반수 이 노동조합이 대표가 됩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칠십 명의 조합원을 갖고 있는 A 노조가 과반수 조합원이기 때문에 A가 교섭 대표 노동조합으로 결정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될 경우에는 이제 공동 교섭 대표 노동조합이 되게 되는데요. 이 절차는 노동조합법이랑 그 시행령에 잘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로자 과반수의 노동조합인 A 노동조합이 이제 회사의 대표로서 교섭 대표 노동조합으로서 교섭을 요구하게 되는 거고요. 이런 절차를 제대로 쭉 같이 거친 경우에는 A는 이 년 동안 독점적 교섭권을 갖고서 회사와 교섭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전형적인 그런 흐름인데요. 어, 만약에 A 노동조합은 칠십 명이고 이제 B 노동조합이 삼십 명인 상태에서 A 회사, A가, A 노조가 회사에 교섭 요구를 했는데, 그리고 또 회사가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를 했고요. 칠 일 동안. 근데 B 노동조합이 교섭 요구를 할 수도 있겠지만 B 노동조합이 교섭 요구를 안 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어차피 칠십 명이고 삼십 명이고 사이가 별로 좋지 않다고 한다면 결국 과반수로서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 될 건 A이기 때문에 B 노조는 교섭 요구를 안 하는 방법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B 노조가 교섭 요구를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어떤 효과가 발생할까요? 일단 복수 노동조합이 있는 상태에서 B가 교섭 요구를 안 했다고 한다면 이 절차를 쭉 거쳐고 결국 어, 교섭 요구 노동조합은 A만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공고를 하고 결국 A가 과반수로서 교섭 대표 노동조합이 될 텐데요. B 노조가 교섭 요구를 안 한 상태에서 A와 회사가 이런 절차를 쭉 밟았다고 한다면 A는 교섭 대표 노동조합으로서 자격을 갖게 됩니다. 다만 이 경우에 A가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유효기간이 얼마냐에 관해서는 견해 대립이 가능한데요. B가 참여할 수 있었는데도 참여 안 했고 그런 절차를 쭉 해서 A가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됐으니까 똑같이 이 년 동안 독점적 교섭권을 갖는다라는 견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견해는 해당 단체 협약이 존속하는 기간에 한해서 A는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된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어, 어떤 것이 옳은가에 관한 판례는 아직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복수노조가 있는 상태에서 B 노조가 교섭 요구를 하지 않은 경우에 A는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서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는 회사가 백 명의 근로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A 노조는 조합원이 칠십 명이에요. 그리고 다른 노조가 없어요. B 노조가 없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만약에 B 노조가 없어갖고 A가 유일의 노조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똑같이 A는 회사에 교섭요구를 하겠죠. 그리고 회사는 교섭요구 사실 공고를 칠 일 동안 할 것이고요. 당연히 A 노조만 존재하니까 딴 노조가 이 칠 일 기간 동안에 교섭요구를 하는 일은 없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회사는 팔 일째 교섭요구 노동조합을 확정하는데요. 뭐 당연히 A밖에 없으니까 A가 교섭요구 노동조합이 될 것이고요. 공고 오 일을 한 다음에 A밖에 없고 A가 과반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A는, 어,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 형식적으로 보자면 될 것이고요. 뭐 이렇게 될 것 같죠. 왜냐하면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다른 절차들은 생각 하나만 안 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B 노조가 없고 A가 유일, 유일 노조라고 한다면 이런 절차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의문이 드는 거는 이런 절차를 쭉 거쳤다고 한다면 노동조합 하나밖에 없지만 그렇다면 A는, A는 교섭 대표 노동조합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겠느냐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긍정하는 견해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부정하는 견해도 가능한데요. 판례는 부정설의 입장입니다. 왜냐하면은 복수노조가 아니라 단수노조만 있는 상태에서는 이런 절차들은 형식적인 것에 불과하고 이런 절차가 거쳤다는 것도, 그리고 따라서 A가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 결정됐다고 하더라도 A는 대표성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냥 다 단수 노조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A는 교섭대표 노동조합이 될 수 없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어, 또 두 번째로 의문이 드는 것이, 뭐 그건 그렇다고 하더라도 A의 교섭 요구 시 회사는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가 있는가가 또 문제가 됩니다. 이 초록색 박스를 보시면은 이제 단순 노조 A만 있는 상태에서 A가 회사에 교섭 요구를 했다고 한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야, 어차피 너 이런 절차 쭉 거쳐봤자 너한테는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서의 지위가 인정되지 않을 텐데 우리가 이걸 뭐 공고하고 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이제 반론을 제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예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도 없다. 노조가 하나밖에 없는 상태에서는 이런 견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학설에서도 단수 노조인 A의 교섭 요구 시 회사가 A, 단수 노조 A가 교섭 요구했다는 사실을 공고할 의무가 있느냐에 관해서 부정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긍정하는 견해도 있고요. 부정하는 견해는 어떤 논거냐면은 이런 그 교섭 요구를 공고하는 제도는 복수 노동조합의 교섭창구 단일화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천십일 년경에 노동조합법이 개정될 때 들어간 절차인데, 이 모든 절차는 다 복수 노조를 전제로 해서 만들어진 제도이기 때문에 어떤 그 입법의 역사라든지 법의 체계를 볼 때 단수 노조인 A가 교섭 요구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교섭 요구를 한 거에 대해서 회사가 교섭 요구 사실을 칠 일 동안 공고할 의무는 법적으로 없다라는 게 부정설의 논거입니다. 이거에 반해서 긍정설의 논거는 노동조합법 법문에 요 교섭 요구 사실 공고를 하고 하라고 되어 있는 그 노동조합법 근거 법령에 복수 노조의 경우에는 이라는 식으로 제한을 두고 있지 않다는 것이 논거입니다. 특별히 복수 노조인 경우에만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하라 라고 법률 문장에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관련 법률이 역사적으로 복수노조를 뭐 전제를 한 것이건 법 체제상으로 복수노조를 전제를 한 것이건 간에 그 법률 자체에 복수노조의 경우에는 교섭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가 있다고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교-, 교섭요구가 있으면 회사는 교섭요구 사실을 칠 일 동안 공고해야 된다라고 법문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특별히 그렇게 제한을 둬갖고 해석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 긍정설의 큰 논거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긍정설은 회사가 언제나 단수노조인지 복수노조인지를 파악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 이 교섭요구 사실을 공고하는 칠 일 동안에 A, A 노동조합, 반대하는 노동조합이 형성될 수도 있기 때문에 회사로서는 그걸 알 길이 없다. 그런데 이게 단수노조인 경우에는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가 없다라고 한다면 회사가 이 제도를 악용할 우려가 있다. 왜냐하면 회사의 주관적 인식에 근거해서 회사에게 공고 의무를 부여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은 단체법정의 노동조합법의 법률 관계가 굉장히 불명확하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단수노조라고 알고 있건 복수노조라고 알고 있건 그리고 실제로 그러하건 그런 것들을 불문하고 어떤 한 노조가 회사에 교섭 요구를 하면은 회사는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가 있는 것이고, 만약에 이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를 한 이후에도 단수노동조합만이 존재했다고 한다면 그때에는 판례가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서의 지위를 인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건 그때 가서 부정할 문제이지, 그런 이유로 해서 거꾸로 교섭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 자체가 없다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이 긍정설의 입장입니다. 위의 경우에는 이제 부정설의 입장의 판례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문제에 관해서 대법원 판결은 아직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하급심 판결들의 주류는 예, 이걸 긍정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A의 교섭 요구가 있다고 한다면 A가 단수 노조이건 복수 노조 중에 한 노조이건 간에 회사는 교섭 요구 사실을 공고할 의무가 있고, 이거를 제대로 이행 안 했을 경우에는 여러 가지 회사한테 불이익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식으로 해서 교섭 요구 노조 확정 절차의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그 절차에 따라야 하고, 교섭대표 노조 확정 절차에 있어서는 단수 노조의 경우에는 그런 어떤 절차를 거쳤다고 하더라도 교섭대표 노동조합으로서의 지위는 갖지 못할 수가 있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복수노동조합이 있는 경우에 교섭창구 단일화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만약 복수노동조합인데 한 노동조합이 교섭요구에 참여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아예 노동조합이 하나밖에 없어서 단수 노동조합의 교섭요구가 있어서 형식적으로라도 교섭창구 단일화 절차를 거쳤다고 한다면 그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